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서울 여의도와 영등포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는 언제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습니다. 여의도 업무지구의 풍부한 일자리와 영등포 중심상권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프리미엄 입지에 합리적인 3억 원대 공급가를 갖춘 여의도 글로벌MJ10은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할 주거형 오피스텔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지는 신길역, 영등포역, 영등포시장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환승 교통환경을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지하철 1호선, 2호선, 5호선, 7호선 등 주요 노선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강남, 마포, 여의도 등 서울 핵심 업무지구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직장인 입장에서 출퇴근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입지적 강점은 생활 만족도를 크게 높이는 요소입니다. 여의도 글로벌MJ10은 영등포구 영등포동 2가 164번지에 들어서며 지하 1층에서 지상 18층까지 총 76실 규모로 조성됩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여 개방감 있는 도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주차 공간은 38대로 세대당 약 0.5대 수준을 확보해 도심 오피스텔치고는 여유로운 편입니다. 실내 공간은 전용 2829제곱 약 13평으로 A타입 3베이, B타입 2베이의 판상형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주방, 거실, 욕실이 분리된 실용적인 설계와 2, 3면 개방 창 구조는 채광과 환기, 개방감을 모두 확보합니다. 일반적인 원룸 형태가 아닌 투룸 구조를 갖추고 있어 1에서 2인 직장인은 물론 신혼부부 수요까지 아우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모든 세대에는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세탁기, 냉장고 등 풀옵션 빌트인 가전이 기본 제공됩니다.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즉시 입주가 가능해 초기 부담이 적고 임대 수익을 고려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도 경쟁력이 큽니다. 일부 세대에서는 여의도와 영등포공원을 조망할 수 있어 도심 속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주변 환경도 주목할 만합니다. 영등포시장 뉴타운 4300세대, 재정비촉진지구, 도심역세권 복합개발 등 대규모 도시개발 프로젝트가 이어지면서 주거환경과 상권이 동반 성장 중입니다. 특히 영등포 로터리 고가차도 철거 및 광장 공원 조성 사업은 차량 흐름을 개선할 뿐 아니라 녹지 공간을 늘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는 곧 지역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 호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의도 글로벌MJ10은 GTX B노선 2030년 개통 예정, 신안산선 2026년 개통 목표, 영등포역 지하화 사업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GTX B개통 시 인천에서 여의도, 마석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신안산선은 여의도와 수도권 남부를 연결하는 핵심 교통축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영등포역 지하화 사업을 통해 대규모 공원과 복합개발이 추진되면 도심 접근성과 쾌적성이 동시에 개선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여의도 일대 오피스텔 시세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대인 것에 비해 여의도 글로벌MJ10은 약 3억 후반대 분양가로 공급됩니다. 이는 시세 대비 약 60% 수준으로 드물게 찾아볼 수 있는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 단순히 주거 공간을 마련하는 차원을 넘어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매력까지 갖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등포 일대는 쪽방촌 재개발 등 도시재생 사업이 꾸준히 진행 중이며 영등포 여의도 일대 직장 수요와 결합해 임대 공실 위험이 낮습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은 투자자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정리하자면 여의도 글로벌MJ10은 프리미엄 입지, 실용적인 투룸 구조, 풀옵션 빌트인, 대규모 개발 호재, 합리적인 분양가까지 5가지 요소를 두루 갖춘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적합한 조건을 갖춘 만큼 여의도 영등포 생활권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는 분들에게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안내된 연락처를 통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알아보실 수 있겠습니다.